어, 오른쪽 삼거리 한 명 내린다. 저 아저씨 잡으러 가볼까나? 더 털고 가고 싶은데 빨리 붙는 게 나아. 이분이 이동 경로 봐야 되는데 아마 이쪽이나 이쪽에 내려서 이동했을 가능성이 커요. 보통 그래서 이쪽 일 평지 넘어갔을 때가 기회인데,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위치 파악하는 거. 일단 이쪽 일 평집이 털려있다. 어, 그러면 이쪽 라인에서 먼저 내렸다는 거고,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인 건지 이렇게 움직인 건지 몰라요. 이렇게 움직였으면 이제 이쪽 일 평집으로 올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아닌 거 봐서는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오는 것 같으니까, 응? 이 사람 왜 여기서 이렇게 오지? 응? 저 사람은 또 누구야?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면? 그러면 이 사람 이쪽 파밍할 때 이 사람 이거 잡고, 그 파밍할 때 제가 그 사람을 잡고 파밍하는 걸 또 누가 오진 않겠죠? <laughs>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을 제가 안 가기 시작한 거예요. 뭐 어느 자리 스타트 하면은, 그러니까 스타트 지점부터 사람들이 계속 꼬이는 스타트 지점이 있거든요. 아저씨 걸로 가면 죽어. 그 앞집 들어가면 사람 있을걸? 벡터네. <laughs> 저 아저씨 파밍하고 나오면 잡아야겠다. 또 집안에, 뭐야, 한 명 더 와. <laughs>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면은? 아, 딴 데로 가나요 저분은 또? <laughs> 아저씨 그걸 못 잡으면 어떡해. <laughs> 저걸 못 잡았어. 집사람이 이겨야 되는데 이거는. 그치? 그리고 저걸 파밍하는 아저씨를 잡는 겁니다. 까꿍. 그리고 이걸 보는 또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다. 아, 그렇지. 여기 분들 다 맛 좀 봤잖아요? 어, 킬맛 좀 봤잖아? 아무것도 못하고 죽지 않았잖아. 근데 말 그대로 처음에 이쪽 내리신 분만. 그래서 제가 삼거리 파밍 진짜 안 좋아해요. 삼거리는 일단은 내렸을 때 파밍 규모가 크잖아요. 근데 파 털다가 이렇게 이동할 때 도로 각에서 좀 죽을 각이 크고, 그 주변에 붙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파밍할지 눈치채기가 쉬워요. 문이 열린 방향이라든지 도로 건너는 게 보이니까. 뭐 갑자기 안 보여. 아, 뭐야. 왜 안 보여, 아저씨.
어? 아, 뭐야. 아, 뭐야. 튕긴 건 줄 알고 총소리 안 내고 주, 가서 주먹질로 잡을까라는 생각했었는데. 아, 진짜 움직이니까 당황했잖아. 이거라면 이쪽 중꼬박 하는 게 제일 낫고요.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또 당겨질 수 있으면 이쪽 언덕에 있다가 내려가는 방식도 좀 괜찮아요. 조금만 안으로 더 들어갈게요. 발소리 들어서 다행이다. 좀 멀었는데. 그래서 딱 소리가 없어졌거든요. 바위가 있어요. 거기 있는 것 같은데? 바위, 제 앞에 풀 하나 있죠? 여기, 이거, 이 풀 말고 그 앞에 풀, 앞에 또 풀 하나 있거든요? 거기에 있는 것 같은데, 뭐, 눈에 보이는 건 아니니까. 이거, 아, 살짝 올라가는 게 좋아요. 살짝 올라가는 게 좋아. 그리고 이분은 안 신경 쓰는 게 좋아. 이분은 이제 이쪽에서 나온 사람이라든지 이런 거랑 좀 싸울 거거든요. 조금 동떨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분 잡으려고 붙었는데 빠질게요. 만약에 제가 이쪽에 오는 사람이랑 싸우더라도 이분이 저를 인지 못할 만한, 그러니까 바로 공격 못할 만한 자리쯤까지는 가야 돼. 그냥 단순히 중앙 치코리타 갈 거면 이 풀이 괜찮아 보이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오는 걸 좀 봐줘야겠다. 이 풀이 이제 엎드리면은 이쪽 정면 보이고 여기 아래까지 시야 다 보이고 뒤쪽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죠. 시야가 중요해요, 치코리타 때. 이게 완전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 나무랑 근처에 바위가 있는 치코리타 풀자리 가면은 그 후반까지 좀 안전하게 들어갈 수도 있긴 해요. 근데 치킨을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시야가 안 좋다 보니까 사운드가 안 들리는 저 위치가 저기 한 명 가고 있죠? 이런 거 위치 파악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나중에 다섯 명이 남았는데 탑 텐, 탑 파이브에서 어, <laughs> 위치를 몰라서 치킨을 못 먹을 수가 있어요. 일단 여기서 총소리가 났고 여기에서 움직이는 소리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 총소리 났고. 아, 이 아저씨 여기 있는데? 일단 이 아저씨 잡고 생각할게요. 큰일 났다. 여기 한 명 있고 이쪽에서도 올라올 텐데 다 깨먹어? 하, 여기 앞에 있을 텐데 말이지.
여기도 한 명 있을 텐데 말이지. 일곱 명 남았죠. 근데 제가 좀 방금은 설명 좀 하다, 설명하느냐고 위치 파악 주변 좀 제대로 못 해준 게 있긴 해요. 지금쯤은 약간 예측된 지점이 있는데 한 세네 명 위치 모르겠어. 하, 아, 여기 있는데. 뒤에서 한 명 오죠. 아, 아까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쪽 사람이 못 쏠 만한 자리까지 나갔기 때문에 킬 먹고도 안 죽은 건데, 여기서 킬 먹으면 이제 견제 들어오지? 위험하지? 저건 내가 하 살려줬어야 됐나? 좀 애매하네 이거는. 잡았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저거는. 개인 살려줬다. 그냥 자리 잡고 끝자리 플레이? 이거 엔딩 이쪽일 거거든요. 오른쪽에서 사운드 나요? 에? 어? 와 뭐야? 와 뭐야, 저기 한 명 더 있네? 여기 앞에 하나, 이쪽 집에 하나, 이쪽 아래 하나 같은데요? 갑바가 필요해. 갑바가 필요해. 연막이 많다. 오른쪽이 연막 가는 사운드. 앞에 있을 거거든요. 여기서 올라오네. 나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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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왼쪽 아래 사운드. 일단 버텨. 버티면 돼. 이거 위를 뚫어야겠다. 아, 내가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.
아, 꼴 좋다. 어디지? 섬광 하나. 섬광 하나! 우! <laughs> 이것이 투척물이지. 나이스 세세!